자, 이번에는 보통 애기씨들이 산지라고 알고 있는데 옛날에 선생님들은 사고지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거를 산거리를 놓을 때 들고 노시고 또 산거리 놓은 다음에 본향거리를 놓으시죠. 그리고 그 다음 조상거리를 놓는데 본향거리를 놓을 때 이거를 이제 굿할 때 들고 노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산지, 사고지라는 걸 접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창호지가 이렇게 길이로 있으면 이렇게 두 장을 가지고 하시는 거예요. 양쪽 손에 들고 놀아야 되니까. 그래서 키가 크신 분은 이제 요 접는 양을 조금 덜 접고 요거를 이제 요만큼 접어서 올리시는데 요 양이 키가 작으신 분은 요거를 조금 더 많이 접으시면 되고 요거 폭을, 그리고 키가 조금 크신 분은 조금 덜 접으시면 돼요. 그래서 한 3등분 정도 되는 부분을 3분의 1 정도 되는 부분을 위로 접어서 올리시고 이게 이제 길이가 똑같아졌잖아요. 그죠? 이렇게 펼치셔서 이렇게 분류를 하세요. 그래서 요 이제 위에 거 한 장은 요렇게 접으신 상태에서 요 끝을 잡으시고 요렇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요 모서리 부분에서 맞추셔서 요게 이렇게 맞추셔가지고 이렇게 접으시면 되고, 그리고 요거를 살짝 접으셔서 이렇게 비틀어 놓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비틀어 놓으시면 요게 이제 힘이 좀 생겨요. 그래서 이게 종이가 처지지를 않고 이렇게 좀 힘이 생기죠. 반대쪽도 접어 보겠습니다. 아까는 이쪽으로 접으셨으니까 요거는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접으세요. 접으시고 또 이쪽을 살짝 접으셔서 이렇게 아까 접으신 거하고 보면 이렇게 되시겠죠? 그죠? 그래서 산거리를 놓을 적에 굿은 한양굿은 저기 경복궁을 위시로 해가지고 동쪽 굿이 있고 서쪽 굿이 있었대요. 그래서 동쪽 굿은 이제 왕십리 쪽에 만신촌이 있어서 그쪽 분들이 하시는 굿의 스타일 공통적인 건 다 똑같지만, 그리고 또 경복궁을 위시로 해서 서대문 밖에 서쪽 굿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스타일들이 나름 이제 조금씩 조금씩 틀린데 굿의 스타일 저기 큰 틀은 똑같습니다. 근데 동쪽 선생님들은 이렇게 산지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렇게 잡는 쪽을 위시로 해서 보면 여긴 짧고 여기는 길잖아요. 요 긴 쪽을 이 이제 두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받쳐가지고 이렇게 잡아요. 그래서 산지를 이렇게 들고 있는 상태에서 종이가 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굿을 하고 노르셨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서쪽 분들은 요거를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처지게 밑으로 이렇게 처지게 해가지고 노르셨고, 동쪽 분들은 이거를 손보다는 서서 요렇게 해서 요걸 세워서 노르셨고, 서쪽은 이렇게 처지게 해서 노르셨고, 그거는 뭐 어떤 게 옳다라고 하는 기준은 아닌 것 같고 본인의 스타일. 저는 이제 이렇게 들고 노는 게 춤출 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신복하고 라인이 잘 어울려서 저는 이렇게 저기 뭐야 동쪽 제식으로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산지를 세워서 놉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산지를 접어봤습니다.